나를 좌절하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들고 분노하게 만드는 순간이 나의 가치, 내 삶의 비전을 찾을 수 있는 나침판이 됩니다. Aloha! 얼마 전 대학원 행사에서 내 삶의 가치, 비전은 무엇일까를 찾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눴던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의 삶의 비전, 가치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걸 어떻게 찾아가게 되셨나요? 저의 경우에는 엄청 대단하고 아름다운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찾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힘들고 좌절이 되는 순간을 통해서 찾게 되었습니다. 가정, 학교, 직장을 다니면서 나를 가장 힘들게 한 순간들, 내가 좌절하고 두려워하고 분노하게 된 순간들, 그 순간들은 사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훼손되거나 가로막혔다는 반증으로 두려움, 분노, 좌절감이라는 감정을 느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러한 감정들이 어, 나쁘다, 느끼면 안 된다, 피해야 된다, 빨리 정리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모든 종류의 감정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나침판이 됩니다.